오늘 배운 이 세 가지 개념이 익숙하신 분들도 있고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익숙하신 분들은 혹시 내가 이것들을 매매하는 데 있어서 활용을 해봤나? 안녕하세요. 차트천재 김선재입니다. 오늘은 이 세 가지만 알면 월급은 비트코인으로 돌아옵니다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비트코인이 왜 월급으로 돌아올 수 없는지 상세히 분석을 했으니까 이전 영상 참고하시면 이해하시는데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세 가지가 비트코인 차트뿐만 아니라 다른 차트를 볼 때도 꼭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것들이기 때문에 이번 영상도 집중해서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말씀드릴 세 가지는 캔들, 매물대, 그리고 RSI입니다. 캔들은 우리가 차트를 키면 항상 이런 모양으로 나타나 있죠. 전부 알 수는 없다고 하더라도 중요한 캔들의 의미를 모른다라고 생각을 하면 차트를 보는 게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매물대는 지지랑 저항을 말하는데 이거는 많은 분들이 보시는 것 같아요. 그래도 매매 전략을 세울 때 있어서 매물대가 부분 익절을 한다든지 아니면 손절 라인을 정한다든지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매물대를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고요. RSI는 보통 많은 분들이 30이랑 70을 가지고서는 뭐 30 미치면 너무 많이 팔린 거니까 사야 된다, 70이 넘으면 팔아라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이런 30과 70을 절대적인 기준으로 세우는 게 아니라 추세의 크기를 확인하고 divergence를 확인하는 데 있어서 RSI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면 좋겠다 싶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기서 RSI는 매수세랑 매도세의 세기를 나타내는 지표로서 한국말은 상대강도 지수라고 합니다. 일단 매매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볼 필요성이 있다고 느꼈는데요. 매매의 종류에는 추세 매매랑 역추세 매매가 있습니다. 둘 다 추세라는 말이 들어가죠. 그러니까 추세가 기준이라는 겁니다. 역추세 매매가 됐건 추세 매매가 됐던 일단 기준이 추세니까 추세를 먼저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옆에 보면 초록색 동그라미가 두 개가 있는데 이 두 동그라미의 차이점이 무엇일까요? 하나는 역추세 매매대로 매매를 한 거고 하나는 추세 매매대로 매매를 한 건데요. 정답을 말씀드리자면 아래에서 매수를 한 게 역추세 매매에 근거한 매매 방법이었고 위에서 매수를 한 게 추세 매매에 근거한 매매 방법이었습니다. 역추세 매매는 말만 들으면 지금이 상승 추세인데 하락에 베팅하고 지금이 떨어지고 있는데 상승에 베팅하는 것처럼 들리실 수 있는데, 이것은 이전에 있었던 추세에서 미리 준비해서 새로운 추세를 전부 다 통으로 먹겠다. 이게 역추세 매매고요. 추세 매매는 추세를 확정짓는 선, 기준을 하나 잡고 이 기준을 넘으면 그때 추격해서 들어가겠다 라는 게 추세 매매입니다. 여러분, 이 두 매매법이 좀 뭔가 달라 보이지 않나요? 역추세 매매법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추세를 하나로 통으로 먹는 겁니다. 반면 추세 매매는 늦게 진입하는 것이기 때문에 추세의 일부만을 먹을 수 있습니다. 만약에 손절을 여기서 하겠다 다짐을 하셨으면 역추세 매매에서는 손절 라인은 이만큼이고 익절 라인은 이만큼이 됩니다. 반면 추세 매매는 손절 라인은 이렇게 크고 익절 라인은 역추세 매매보다 훨씬 적을 수밖에 없겠죠. 다음 캔들입니다. 차트를 키면 이런 모양으로 꼭 보게 되어 있는데 양봉과 음봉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양봉은 말 그대로 올라가는 캔들이고요. 음봉은 내려가는 캔들인데요. 이 캔들의 모든 것의 의미를 알 필요는 없이 캔들에서 시점과 종점 이 사이의 간격을 전부 몸통이라고 하는데, 캔들은 시점과 종점의 관계를 굉장히 강조한 지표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캔들은 시점과 종점 이 부분을 전부 몸통으로 두면서 몸통의 크기 그리고 그림자의 크기를 상대적으로 비교를 함으로써 추세의 세기를 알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캔들에는 지속형 캔들이랑 반전형 캔들이 있습니다. 지속형 캔들은 캔들을 하나만 봐야 되는 게 아니라 여러 개 봐야 되는 거기 때문에 꼭 알 필요는 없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반전형 캔들을 좀 설명을 해드릴 텐데, 반전형 캔들은 우산형, 장악형, 별형, 그리고 도지형이 있습니다. 여기서 알아야 될 것은 하락 추세에서 나오는 우산형, 그리고 상승 추세에서 나오는 별형입니다. 그리고 도지형 세 가지를 알고 계시면 되는데, 하락 추세에서 나오는 우산형을 망치라고 합니다. 망치형 캔들이라고 하는데 아래 추세, 떨어지는 추세를 깨고 올라간다, 망치처럼 생기기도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상승 추세에서 나타나는 별형 캔들을 유성형이라고 합니다. 별똥별이 떨어지는 것을 유성이 떨어진다고 하잖아요. 캔들의 유래는 일본인데, 일본에서는 별똥별이 떨어지면 근심이 떨어진다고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별형은 좋지 않은 신호로 여겨졌고요. 장악형 캔들은 우산형이랑 별형 캔들을 만드는 캔들입니다. 먼저 상승 추세로의 추세 반전을 견인하는 상승 장악형 캔들이 나왔습니다. 2시간 봉이 30분 봉이라고 치면 1시간 봉에서는 이렇게 우산형 캔들이 나옵니다. 하락 추세에서 상승 추세로 반전을 의미하는 캔들이니까 망치형 캔들이 되겠죠. 반대로 하락장악형 캔들에서는 이렇게 유성형 캔들을 암시하는 신호가 더 작은 시간봉으로 분해했을 때 나옵니다. 이번에는 매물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매물대는 지지와 저항이 반복적으로 나타난 자리입니다. 이 사진에서는 흰색 네모로 제가 표시를 해놨고요. 여기서 지지는 가격이 하락할 때 이렇게 튕기는 자리를 말을 하고, 저항은 가격이 오를 때 튕기는 자리를 말합니다. 여기서 보면 여기 지지를 받았고, 여기서 또 지지를 받고 또 지지를 받고 이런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 지지선이었지만 저항선으로 바뀌었고, 여기서도 또 저항을 받고 여기서 또 저항을 받고 이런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한번 지지를 받았거나 저항을 받았던 매물대는 앞으로도 또 가격이 튕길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부분 익절이나 부분 손절을 하실 때, 손절 라인을 정하실 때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RSI는 제가 이번에 설명드리는 것들 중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들인데요. RSI는 한국말로 하면 상대 강도 지수입니다. 이 뜻에는 상대라는 말이 들어갔지만 실제로는 차트 분석을 할 때 일종의 객관성을 부여하는 요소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 이유는 항상 같은 식을 통해서 도출되는 값이기 때문입니다. 시장은 달라도 항상 일정한 식으로 값이 도출되는 것이기 때문에 같은 식으로 도출한다는 점에서 시장에 객관성을 일부 부여할 수 있는 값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RSI는 추세 반전을 의미하는 divergence, 그리고 추세 크기를 확인하는 데 있어서 확인을 하시면 되고요. divergence는 가격의 움직임과 RSI 움직임이 서로 반대될 때 나타나는 현상인데요. 이렇게 차트를 한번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비트코인 차트 1시간 봉이고요. 하락 divergence는 가격은 이렇게 상승했는데 RSI 값은 하락하는, 가격은 이렇게 상승했는데 RSI 값은 하락하는, 그래서 상승 추세에서 하락 추세로의 반전을 암시하는 신호입니다. 거꾸로 상승 divergence는 가격은 하락했는데 RSI 값은 상승하는 이런 현상을 나타내기도 하죠. 상승 divergence로 예시를 한번 들어볼까요? 가격이 이렇게 떨어졌는데 RSI 값이 올랐다. RSI가 상대 강도 지수라고 해서 매수세랑 매도세를 알려주는 지표라고 했잖아요. 가격은 떨어졌는데 매수세가 올랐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이 떨어진 가격 움직임이 진짜 가격 움직임일까요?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오면 가격이 올라가는 게 원래 정상이지 않습니까? 이것은 일종의 속임수 움직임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가격이랑 RSI 값이 서로 반대로 갔으니까 가격 움직임에서 속임수가 나왔고 나는 매수를 하면 좋은 수익을 얻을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RSI는 RSI 값과 가격의 변화폭을 상대적으로 비교하면서 추세 크기를 알려주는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여기서는 가격이 이만큼 올라갔는데 RSI 값이 이렇게 올라갔죠. 여기서는 가격이 이렇게 올라갔는데 RSI 값은 조금 더 완만하게 올라갔습니다. 이걸 토대로 앞선장이 뒷선장보다 조금 더 추세 크기가 강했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RSI가 예를 들어서 30에서 40으로 갈 때 가격이 5% 올랐다. 다른 시장에서는 30에서 35로 갈 때 5% 올랐다. 이런 상황이 있다고 칩시다. 어떤 장이 더 추세가 강할까요? 아래 장이 더 추세가 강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RSI의 상한선은 100인데 40에서 100까지 남은 공간보다 35에서 100까지 남은 공간이 더 많잖아요. 그렇게 더 많은 공간이 남아있는데 비슷한 크기의 가격 움직임을 보였다? 그러면 후자가 더 추세가 강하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캔들, 매물대, RSI를 봤는데요. 이 세 가지를 가지고서는 매매 전략을 어떻게 세울지 한번 연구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추세 매매랑 역추세 매매 중에서 역추세 매매가 더 좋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역추세 매매를 하려면 이전 추세에서 바뀌는 추세, 이전 추세에서 바뀌는 추세를 알아야 되는데 이것을 어떻게 잡으면 될까요? RSI에서 divergence를 보면 가격과 RSI 값이 반대니까 이게 추세 반전 신호라고 했잖아요. divergence를 보시면 이렇게 역추세 매매 근거로서 하나 잡으실 수 있고, 그러면 매매 전략은 먼저 divergence를 확인한다. 이렇게 먼저 매매 전략을 세우실 수 있습니다. divergence를 확인하는데 divergence가 또 다음에 나올 때까지 홀딩을 하고 있거나 추세가 바뀐다고 해서 divergence가 항상 나오는 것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매물대 구간에서 부분적으로 익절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divergence를 확인한다는 것 자체가 RSI를 확인한다는 거잖아요. divergence를 확인한다고 하면 앞서서 보셨듯이 divergence를 만들 때는 RSI의 꼭지점이 두 번 이렇게 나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꼭지점일 때만 divergence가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반대로 말하면 RSI가 이렇게 30이랑 70을 기준으로, 물론 30이랑 70이 절대적인 매매 기준선이 될 수는 없지만 이 30과 70 사이 어딘가 있으면 지금은 매매를 하기 힘든 구간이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진입을 안 하시는 것도 divergence 그리고 RSI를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사례를 한번 봐볼까요? 이렇게 가격은 올랐는데 RSI 값은 하락했습니다. 이걸 보고서는 아, 매도세가 약해졌는데 왜 가격이 올랐지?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실제로 divergence가 나타났고 가격이 4.65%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락 divergence가 나타난 경우에 숏포지션에 베팅을 했으면 꽤나 높은 확률로 수익을 낼 수 있었겠죠. 두 번째 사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번에는 비트코인 차트 1일봉인데요. 30분 봉보다 1일봉이 더 신뢰도가 높다고 할 수 있는데 큰 시간봉에서는 divergence가 더 잘 안 나오기 때문이거든요. 1일봉에서 이렇게 하락 divergence가 나왔는데 1일봉에서 하락 divergence가 나왔으니까 크게 좀 뒤집어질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숏포지션을 이쯤에서 베팅을 하시면 가격이 많이 하락하면서 하락분에 대해서 숏포지션으로 수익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 사례인데요. 여기서는 상승 divergence가 나타나서 이 자리에서 매수를 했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이 자리에서 매수를 했는데 여기서 매물대 구간에서 약간의 지지부진한 움직임이 있었다가 매물대를 뚫고 올라갔습니다. 매물대가 부분 익절이나 부분 손절을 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했잖아요. 이 부분에서 부분 익절을 하고 손절 라인을 여기서 여기로 옮기면서 완전히 리스크를 제거하는 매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divergence 그리고 매물대를 같이 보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마지막으로 가격이 올랐는데 RSI 값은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상승 divergence가 나타났을 때 들어갔는데 이번에 하락 divergence가 떴네. 그럼 이제 완전히 매도해야겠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은 매매가 될 것 같습니다. 중요한 것은 수익 실현이라고 적었는데요. 저는 처음에 잘 고른 종목 하나가 대박을 낼 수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알트코인을 바라보시는 것 같은데요. 실제로는 잘 고른 종목 하나, 이게 수익을 불려주는 게 아니라 15%라도 30%라도 벌어가지고 이거를 반복을 하면 100%가 되고 250%가 되고 어쩌면 1000%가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저도 처음에 이것을 놓치고서는 매매를 해서 손실을 많이 봤기 때문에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는 15%라도 아니면 30%라도 일단 수익 실현을 하고 이거를 반복하면 이게 100%건 250%건 운이 좋으면 1000%까지도 될 수 있어 생각을 해주시고 매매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배운 이 세 가지 개념이 익숙하신 분들도 있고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익숙하신 분들은 혹시 내가 이것들을 매매하는 데 있어서 활용을 해봤나? 한번 성찰을 해보시고, 익숙하지 않으셨던 분들은 다시 이 영상 돌려보시면서 내가 이것을 어떻게 내가 실전 매매에 활용할 수 있을지 연구해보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최선을 다해서 최대한 모든 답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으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